아, 이런 거였군요. <laughs> 어, 그럼 다 같이 짠 하고 시작을 해볼까요? 네. 위원장님이 짠 해주시죠.
건배!
건배! 저희가 서로 뭐 같이 일은 하고 있지만 잘 모르시는 경우들도 있으니까 우리 그리고 그 구독자분들을 위해 가지고 서로 자기소개 한 번씩 하는 걸로 해볼까요? 위원장님 먼저 자기소개를 해주세요.
예, 어, 고학수라고 합니다. 어, 학교에서 대학교 강의를 하다가 어, 위원회에 왔고요. 거의 이제 일 년 반 가까이 되어가고 있네요. 어, 그렇게 시간이 빨리 가는지 몰랐는데 어, 그 사이에 또 이렇게 새로운 직원분들 오시고 그래서 너무 어, 흐뭇하고 반갑습니다.
젊은 직원들이랑 이렇게 있으니까 또 학교에 다시 돌아오신 것 같고 그런 느낌이 있으시지 않은가요?
뭐 학교에 돌아온 느낌도 있고 또 이렇게 대학교 졸업한 지 얼마 안 된 그런 젊은 어, 그런 감성을 같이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네, 저희도 즐거운 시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은 맨 왼쪽에 계신 김기용 주무관님부터 자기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개인정보보호위원회 조사 삼 팀으로 근무하는 이제 김기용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개인정보보호위원회 국제협력 담당관에서 일하고 있는 박선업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개인정보보호위원회 데이터과에서 일하고 있는 민지원입니다.
네, 저는 개인정보보호위원회 개인정보보호정책과에서 일하고 있는 박윤호라고 합니다. 저희가 이렇게 자기소개를 했지만 과 이름들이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자기 과에서 무슨 일을 하는지 좀 간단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저희 조사 삼 팀은 이제 온라인 플랫폼 사업자에 대해서 이제 개인정보 침해했을 경우에 이제 조사와 처분을 하고 있고요. 또 그거 외에도 이제 사전 적정성이나 사전 검토제 같은 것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박선업 사무관님은 국제협력에서 어떤 업무를 하고 계신가요?
개인정보 이슈 같은 경우에는 내 개인정보가 이제 해외에 유출될 거라는 그런 위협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국제 이해관계자들, 국제 행위자들과 협력을 해야 되는 경우가 많은데, 그래서 국제적인 협력 업무를 맡고 있고, 저는 그중에서도 좀 디지털 통상 분야에서 이제 개인정보 이슈들을 대응하고 있습니다.
어려운데요. <laughs> 디지털 통상이 <laughs> 정확히 어떤 건지 설명을 좀만 해주세요.
아, 그러니까 뭐 에프티에이나 이런 자유무역 협정 같은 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거기서 이제 우리 데이터를 뭐 이전을 한다든지 그런 자유무역에 대해서 많이 논의를 하게 되는데, 그에 대한 규범 같은 걸 형성을 하는 네, 그런 일에 일조를 하고 있죠.
멋있는 일을 하시고 <laughs> 계십니다.
<laughs> 네, 이어서 데이터과는 어떤 일을 하시고 계신지.
어, 네. 데이터 안, 안전정책과는 그 데이터의 안전한 활용, 활용을 위해서 가명정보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저는 개인정보, <laughs> 저한테도 질문을 해주세요.
아, 네.
<laughs> 네.
개인정보보호정책과에서는 어떤 일을 하시죠?
정책과에서는 다양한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개인정보 보호, 아니, 개인정보 보호에 관한 전반적인 정책을 수립하는 거는 물론 법제에 관한 업무도 하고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법제 업무를 담당하면서 타법과 뭐 법의 체계 정합성을 검토하는 일, 그 다음에 개인정보보호법상의 이렇게 정합성 연구를 하는 일, 이런 부분들을 하고 있습니다.
혼자 대본 써오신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닙니다.
위원장님은 혹시 어떤 일 하고 계시나요? <laughs>
어, 저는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각기 이제 어떤 업무 하는지 설명하는 걸 듣고, 아, 우리 위원회가 생각보다 업무 범위가 굉장히 넓구나. 그리고 굉장히 다양한 일을 하고 있고 앞으로 더욱더 뭐랄까 전문성을 더 많이 축적을 해야 되겠다. 저는 뭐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하는 일은 이제 그런 것들을 이렇게 여러 어, 부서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를 전반적으로 보고 우리 위원회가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될지 그런 고민하는 예, 그런 역할을 하고 있죠.
이게 위원장님 말씀도 들어봤는데요. 저희 짠 하고서 제가 준비한 게 하나 있습니다. 네, 그걸 봐주시죠. 짠!
짠.
제가 준비한 게 뭔지 궁금하시지 않으신가요?
궁금해요.
네, 궁금하세요?
아, 예, 너무 궁금합니다.
네, 위원장님 궁금하십니까? 그러면은 제가 준비한 거는 special guest를 모셨습니다. 저희 special guest 조근환 사무관님을 모시겠습니다. 조, 박수 쳐주세요.
아, 근데 조사무관님, 그 오늘 뭐 위원장님 의전하러 오신 건 아닐 거고 혹시 뭐 무슨 일로 오셨나요?
저는 이제 그 여러분들의 이런 토크 위원장님과 이제 MZ 직원들의 이 만남을 좀 더 원활하게 하는 이제 윤활제 역할로서 이제 들어보게 된 조근한 사무관이고요. 좀 더 분위기를 활기차게 만드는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그 여러분들께 질문을 준비하면서 함께 요 거짓말 테스트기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대답에 진위를 판명할 텐데요. 박선업 사무관한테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긴 꿀보직인 것 같다 하는 직원이 어, 보직이 있는지 한번 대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를 먼저 드릴 텐데요. 일 번은 양수연 비서, 비서실장님, 이 번은 조근환 사무관이고요. 아주 훌륭하신 분이고요. 그리고 삼 번은 그 심재권 주무관, 사 번은 심형섭 주무관, 오 번은 정지연 비서님입니다. 이 주 이 다섯 분 중에 아, 여기는 정말 쉽다 하는 곳을 하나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사 번 심재권, 심재권 주무관님 하겠습니다. <laughs>
어? 심재권 주무관이요?
예.
네, 알겠습니다.
어?
오, 네, 그럼 다음 special guest 심재원 주무관님 모셔보겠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세요.
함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위원장님께 한번 드리고 싶은데요.
어.
오.
그 위원장님께서는 정말 그 다양 화려한 스펙과 더불어서 다양한 학교들을 이제 명문대들을 이제 거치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럼 위원장님이 거치신 학교들 중에 어떤 곳, 어떤 학교의 학식이 제일 맛있었는지 궁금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서울대학교, 두 번째 연세대학교, 세 번째 컬럼비아 대학교. 세 개 중, 세 학교 중에 어떤 학교가 제일 맛있었나요?
어, 이거는 전혀 어렵지 않은 질문인데요.
음.
연세대학교.
아, 연세대학교.
아, 이런 거였군요.
아니었군요. 아, 네. 지금까지 이제 모든 질문이 마쳤는데요. 이 위원장님과 MZ 분들과의 분위기가 편안해졌으면 하는 마음에서 제가 했던 이런 장난 같은 거라고 생각해 주시고 저는 이만 자리를 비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다음으로 준비한 컨텐츠는 밸런스 게임입니다. 위원장님을 제외하고 나머지 세 분에게 제가 질문을 드릴 건데요. 밸런스 게임에 대해서 오 초 안에 자신이 원하는 대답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김경주 주무관님부터 시작할게요. 내 개인정보 털리기 대 남 개인정보 털기.
내 개인정보 털리기.
왜 그렇죠?
<laughs> 왜냐면 저희는 그 공무원이니까 이제 공익을 위해서 제 개인정보가 기꺼이 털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뭔가 달라진 것 같은데.
아.
너무
<laughs>
약간 거의 교과서 위주로 공부했다 약간 이런 느낌.
네. 너무 가식적이에요.
죄송합니다.
네, 이어서 박선업 사무관님, 매일 퇴근 후 위원장님이랑 두 시간 동안 릴스 찍기 대 주말마다 위원장님이랑 등산 가기.
<laughs>
저, 저, 저는 퇴근 후 매일 두 시간 릴스 찍기로 하겠습니다.
오,
오, 어떤 릴스를 찍으실 겁니까?
저요?
댄스.
댄, 댄스 릴스 뭐 이런 거 같이 하면 되죠.
어, 춤을 잘 추시나 봐요?
<laughs> 아, 제가 잘 춘다기보다 위원장님이 추시는 거를 또 이제 위원회 분들이 보시면 행복하실 것 같아서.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다음 민주원 주무관님, 위원장님과 점심 식사하기 대 직장 선배와 저녁 식사하기.
네. 직장 선배와 저녁 식사하기.
<laughs> 위원장님이랑 식사하고 싶지 않으신가요?
아, 직장 선배가 너무 좋아가지고.
어?
어, <laughs>
위원장님 안 좋으세요?
위원...
아니야. 너무, 네.
네, 잘 알겠습니다.
네.
위원장님도 잘 들으셨을 것 같고요. 다시 박선업 사무관님, 위원장님이 간첩이다. 신고하면 십억을 준대요. 신고합니까? 안 합니까?
터미널 신고해야죠.
네.
<laughs> 어?
간첩 신고 번호 어떻게 되죠?
아, 제가 잘 찾아봐서 연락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질문. 김경준 주무관님, 네. 위원장님에게 실수로 뒷담화 보내기 대 위원장님에게 야동 링크 실수로 보내기.
아, 저는 뒷담화 보내겠습니다.
뭐라고 보내실 건가요?
뒷담화, 아, 그 뒷담화를 실수로 보내는 거죠. 예.
보내고 개인정보 유출돼서 해킹됐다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아, 그럼요. 아, 좋은 방법이네요. 예.
네, 그럼 밸런스 게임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안전한 인터넷 이용을 위해서 크게 도움되지 않는다라는 게 대세예요.
제 부분은 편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합격드리겠습니다. <laughs>
야, 너는 개인정보 보호위 다니면서 니거 해킹 당하냐? <laughs> 친구들은 다 괜찮은데.
너무 진짜 울었습니다, 진짜.
쏘신 거 아니에요, 이거?
네, 아닙니다. 개인정보위 TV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려요.